내가 이래서 가인이야. 일반 무당하고는 틀리지.
네.
잘 본다고 소문 좀 내요.
용감하시네요.
30년인데.
아, 오래되셨네.
네, 지금 15세 받아가지고 32년 차예요.
아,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
아유, 씨. 할매 들어와서요. 죄송합니다. 울어도 돼요. 할매가 갑자기 들어오시는데 우리 할매 욕하십니다. 본인 미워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할매가 야 이년아! 이 소리부터 하셔요. 저희 할머니가 이 썩을 빠지려나. 어? 왜 허송세월을 그렇게 버리고 니 아닌 자리에서 어? 미련 곰탱이로 살고 지랄이냐 이년아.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우, 죄송해요. 어우.
직성이 많이 온감을 하시니 그럴 겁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우리 엄마 신받았지? 대답해!
네. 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겠고.
근데 엎었잖아. 엎고 나서 네 몸뚱이 어? 사지육신 병신 안 된 게 다행인 줄 알아 이년아. 너 무당 맞아? 네가 신기 난리 친 게 18이야. 너가 16살부터 인생에 환란이 오기 시작을 해. 정신 똑바로 차리고 대답하셔.
네.
16부터 집안에 환란이 심하게 들어차.
맞아요.
내 부모한테서도 환란이 많이 차고, 나는 원래가 부모 중에서도 우리 엄마 불쌍하지만 아버지가 지랄 맞고 덕이 없어.
맞아요.
그러니 엄마도 그 아버지 밑에서 서름이고 너도 그 아버지 밑에서 서름이야. 내가 원래 부모도 둘을 섬기라 그랬어. 응? 그랬던 우리 엄마가 어? 나이 26, 27에 어? 신문이 열려. 네가 늦어도 29, 27에서 29쯤에 네가 신을 건드린 일이 있단 얘기야. 내가 못 불린다고 네 맘대로 없냐 이년아? 어? 신이 너한테 뭐 꼭 돈 벌어주려고 와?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
서방은 어디 껐니 네가?
네가 무슨 서방이 있어. 내 부모 놔두고 너의 부모 밑에 가서 서름 받으라는 너고, 내 서방 놔두고 너의 서방 밑에 가서 어? 서름 받으라는 너고, 내 새끼 놔두고 너의 새끼도 거두라는 너야. 팔자 더러운 년이지.
네.
누구를 믿고 네가 누구를 의지하고 살라고 그렇게 미련 곰탱이를 떨고 앉아있어? 가만히 앉아있어도 온 사방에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몸뚱이가 안 쑤시는 데가 없고, 어? 다리가 빙신이 됐다가 며칠 동안 다리가 이유 없이 발목아지가 빙신이 돼. 그랬다가 어깨가 막 뭐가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다가, 어? 갑자기 있으면은 복통에 시달렸다가, 갑자기 있으면은 머리가 깨져나가는 듯이 또 두통으로 왔다가, 아무리 잠을 자려고 누워도 잠을 잘 수가 있나, 먹어도 이게 먹는 건지 뭐 하는 건지, 너가 산 송장처럼 지낸 세월이 벌써 7년도 넘어가고 10년이 다 돼가. 미련 떨지 말어. 나한테 네 옆에 어떤 사람을 물어보려고 그럴 거야. 어? 서방은 아닐 테고. 야, 나한테 왜 물어? 네가 더 잘 알면서. 걔가 네 거 되겠니? 아니면 기다리면은 얘가 좋은 놈 되겠니? 내 놈 될 놈도 아니고, 기다린다고 인간 될 놈도 아니고, 기다려가지고 내가 그 놈한테서 덕을 볼 일도 없어. 그걸 뭘 네가 다 알면서 나한테 물어봐. 뭘 해서 먹고 살까? 뭘 해서 먹고 살긴? 아이고, 산입에 거미줄은 안 치겄다. 네 몸이 재발하기는 해. 그런데 그게 어디 사는 게 사는 거니? 어? 마지못해서 목구멍에 뭐라도 집어넣고 새끼 굶기지 않으려고 네가 이 일이든 저 일이든 어? 닥치는 대로 하겠지만 너도 알 거야. 내가 왜 이러고 살아야 하는지. 좋은 옷을 내가 걸칠 수가 있나? 좋은 거를 먹을 수가 있나? 잠을 편히 잘 수가 있나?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이년아. 신벌부터 풀고 신을 좌정을 안 하고 나서는 네가 될 노릇이 없어. 무당이 신을 받아가지고 누가 하루아침에 불린대. 절대 그런 일 없어. 나도 이 자리까지 오는데 30년이 걸렸어. 내가 무당된 지가 30년이야. 나 처음에 10년 동안 기도만 팔고 살았어. 요즘에 세상이 좋아가지고 이놈의 인터넷인지 뭔지가 있어가지고 막 어? 그 너도 나도 신 받아가지고 어린 것들이 어? 이제 막 신문 열고서 막 지네가 선생인 것처럼 막 들이뛰고 내뛰고 하는데 원래 신은 그런 거 없어. 내가 무르익고 내가 내 조상부터 닦고 나서 너네 조상도 섬기고 너네 조상도 닦아주면서 그러면서 나도 입에 풀칠하고 어? 뭐 이렇게 돈도 한 푼씩 생기고 이러는 거지. 어? 네가 신을 받았으면 얼마나 받았다고. 신 모시고 얼마 만에 엎었어 네가. 얼마 만에 엎었냐고. 1년을 해먹었어? 2년을 해먹었어? 네가 1년 동안 뭐 하고 있었어? 앉아가지고 감나무에서 감 떨어질 때 기다렸지.
여보시오 기주야. 내 자네 이름도 모르고 나이도 모르지만 누가 봐도 뒤에 불사 할머니가 뚝 서 있고 옆에 선녀 있고 동자 있어. 어? 도망친다고 네가 무슨 재주로 도망을 쳐? 어줍지 않은 인간정리? 해야지. 뭔 기대를 해? 인간정리하셔!
정리가 안 돼요.
가게? 정리가 안 되긴 뭐가 안 돼? 네가 안 되는 거지.
가지도 않고 놔주지도 않고
웃기지 말어.
막 칼도 들이댔어요. 목에도 쫄르고.
야, 경찰은 뭐 그냥 있니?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데서 그러면 저 충청도로 좀 떠날 수 있을까요, 그럼?
충청도 어디?
청주요.
청주로 가고 싶어?
거기 부모님이 엄마가 살고 계시거든.
너는 원래 고향 떠나서 살아야 되는데.
고향은 저 강원도 쪽에서 태어났어요.
그것보다도 내 일가를 등지고 살아야 된다고.
아, 여태까지 그래 살고 있었어요.
내 일가를 등지고 뚝 떨어져 나와서 살아야 돼. 그리고 옆에 있는 놈 그 새끼는 어?
안 가요.
네 힘으로 할라 그러지 말어. 경찰 불러야 되겠다. 신변보호하고. 그리고 못 헤어지는 이유는 그 새끼 때문이 아니라 너 때문이야. 네가 왜 겁을 먹어? 네가 죽어도 싫으면 싫은 거야. 네가 그냥 싫으면 싫은 거야. 그런데 너가 주저앉은 면이 더 커. 네가 겁먹고 네가 주저앉은 면이 더 커.
협박을 하니까.
그러니까
저는 괜찮아요. 저한테 칼까지 들이댔어요.
응, 응,
목에 밧줄까지 걸고 떨어지자 했어요.
응,
거기까지 제가 견뎠어요.
응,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까 나중에는 제 주위에 언니들 막 찾아가서 협박하고 이카더라고.
응. 어. 그런데 왜?
그래서 주위 사람들한테
그런데 왜 법으로는 얘기를 안 해?
피해 끼치기가 싫어서
근데 왜 법으로는 얘기를 안 해? 그거면은 감옥 보낼 놈이잖아.
감옥을 벌써 몇 번 갔다 왔어요.
어, 몇 번 갔다 왔는데 또 보내면 되잖아.
아이고,
얘야, 네가 인간이 걔를 상대를 하려 그러면 안 돼. 그냥 걔는 법으로 해결해야 돼. 법으로. 응? 그건 그냥 법으로 해결해야 돼. 법으로 신변보호 해야 돼, 그냥. 그리고 그러기에는 네가 단호해야 돼.
네가 단호해야 되고, 그 새끼가 너한테는 뭔 짓을 할 수 있어도 남한테는 뭔 짓 안 해. 행패 부리고 깽판 부리는 게 다지. 어? 피 볼 일은 없어. 너한테는.
그러니까.
근데 너한테는 있잖아.
너 죽고 나 죽자 이카더라고요.
그래, 너한테만큼은 그래. 그런데 문제는, 어? 문제는 너희 그 아버지 형제자가 두 놈이나 있어. 객사 사고가.
네.
응, 알지? 응?
잘은 모르겠는데.
응. 아버지 형제자가 객사 사고가 두 놈이나 있다 보니까 너가 거기에 매여가지고 신을 받았을 때도 그 부분에서 무언가 잘못이 됐어. 어? 내 조상 가림을 잘 잡으면서 신을 이렇게 받았어야 되는데 그 객사 사고를 어떻게 정리를 못하면서 네가 신을 하다 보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 신은 신이야. 그런데 응? 신은 신이고 우리 엄마가 무슨 너의 일을 가든지 장사를 하든지 맨날 도둑 맞고 뺏겨야 돼. 돈을 벌면 도둑 맞고 뺏겨야 되고 안 그러면은 빚을 져야 되고 내 수중에 어차피 돈이 없단 얘기야.
그러니까 여태까지 열심히 진짜 살아왔거든요.
응.
앞도 뒤도 안 보고.
내가 돈 벌어오면은 이거 도둑 맞고 뺏겨야 돼. 안 그러면은 빚을 져야 되고. 이것도 돈이 없고 저것도 돈이 없어. 다른 일로는 네가 살 길이 없어, 이 바보야. 한평생. 너 무당해야 돼. 무당으로 불려 먹어야 돼. 너 무당이야. 천년만년 무당이야, 이년아. 어? 어디 가서 신 똑바로 받아. 그리고 어? 그 새끼? 그냥 네가 하루아침에 야밤도주를 하든지 경찰에 신고를 하든지 싹 정리하고 그러고 산에 들어가서 좀 있어라. 응? 야, 신령님을 연맥여 놓고 너는 뭐 인간한테 편하길 바라냐? 하나 뽑아봐. 대신이야, 이년아. 줘봐. 대신이라고.
어제 아랫게 꿈에
어, 방을 들어야 돼, 네가. 대신이야.
글자로 뒤에서 불사 할머니인데 뒤에 대신 불사 할머니라 해요.
어.
그래 대신 불사 할머니도 계시는가 싶더라고.
어휴, 잘 받았네.
대신 아니 불사 할머니인데 대신 불사 할머니다 이렇게 하시더라고.
응. 난 너 모르겠는데, 어? 인간 환란이건 금전 환란이건 몸의 환란이건 신받아, 이년아. 딴 거 없어. 신받으면 자연히 해결될 일이야. 그 새끼는 우선 경찰에 신고해. 네가 확고하면 돼. 사람이 안 떨어져야. 에휴, 네가 확고하지 않아서 그래. 네가 확고하면 되고 네 인생 새로 쓸 것 같으면 신의 길밖에 없어. 점사 끝.